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이키 톰삭스 제너럴 퍼포스 슈 아카이브인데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조각가죠. 톰삭스와 나이키의 네 번째 콜라보 스니커즈인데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첫 번째와 두 번째 콜라보 마스야드 일 점 영과 이 점 영은 이제 뭐 천만 원이 넘어가고 돈이 있어도 자신이 원하는 사이즈를 구할 수 없게 이제 완전 레어템이 돼버린 상황이고, 삼 점 영은 일 점 영과 이 점 영보다 저렴하긴 하지만 디자인 자체가 워낙 유니크하다 보니까 사실상 대중성이 없는 제품이죠. 근데 이번 네 번째 제너럴 퍼포스 슈가 발매된다고 딱 사진이 떴을 때 아, 보자마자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드디어 대중적인 스니커즈를 뽑아냈구나. 여러분들과 자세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박스부터 이쁘죠? 측면, 후측면, 또 다른 측면에도 이런 식으로 아, 디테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name tag, 제너럴 퍼포스 슈 품번은 디에이 육육칠이 칠공공. 그리고 박스 안쪽에도 기존 마스야드 시리즈에서도 볼 수 있었던 그런 디테일들이 있죠. 그리고 그 밖에 뭐 부속품이나 액세서리도 따로 있는 건 없어요. 자, 이 제품이 바로 Purpose Shoe 아카이브라고 불리는 모델입니다. 어퍼 전체는 이제 스웨이드와 mesh의 조합인데, 스웨이드 소재는 이렇게 어퍼의 아웃라인하고 shoelace hole 부분, 그리고 뒤쪽에만 사용이 되었어요. 중앙부는 mesh로 되어 있는데 mesh의 패턴이 조금 특이해요. 혀 부분은 이제 구멍이 뻥뻥 뚫린 mesh로 되어 있어서 약간의 어떤 착화감이나 통풍성 신경 쓴 부분이고요. 끈은 얇고 평평한, 그리고 아주 살짝 신축성도 있고, 혀 상단부 라벨은 기존 마스야드 시리즈에서도 봤던 그거죠. 그 폰트, 그 레터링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혀 상단부와 뒤축에 이 고리가 양쪽에 다 있는 것도 기존 마스야드 일, 이, 삼에서 다 유지되던 디테일이죠. 그리고 뒤축의 모양은 무난하죠. 안쪽 측면과 바깥쪽 측면 거의 동일하고 특별한 디테일은 없는데 swoosh 모양이 좀 특이해요. 그죠? 일반적인 나이키 swoosh의 모양과는 약간 이 돌아갈 이쪽의 각도가 좀 밋밋합니다. 혀 안쪽에는 또 기존 마스야드 시리즈에서 볼 수 있었던 레터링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혀 자체는 얇은 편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insole printing, 어, 재밌죠? 나이키 craft swoosh.
착용했을 때 잘 안 지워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사이즈 탭. 그리고 특이하게 신발을 착용했을 때 뒤꿈치가 닿는 부분에 볼륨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스웨이드, 메쉬 이렇게 분리가 된 듯한 형태로 어, 붙여놨다. 일반적인 운동화와 다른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멋있어요. 그리고 이제 midsole을 볼게요. midsole이 아주 탄탄해 보입니다. 그쵸? 눈으로 봤을 때도 매우 탄탄하고, 아, 이 패턴이나 이런 게 마치 그 킬샷, 나이키 킬샷에 사용되는 그 midsole과 완전 동일한 건 아닌데 비슷해요. 그리고 outsole은 와우, 와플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와플 outsole입니다. 기존의 와플 outsole이 사용된 나이키 운동화들보다 와플의 두께가 훨씬 두꺼워졌다. 네, 이게 지금 영상으로 표현이 되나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시면 어우, 와플이 상당히 두껍게, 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당연히 내구성 측면에서 유리하겠죠. 아, 이 킬샷 느낌의 midsole과 와플 outsole의 조합이라 아주 마음에 듭니다. 디테일은 이 정도로 살펴봤고 착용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바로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나이키 톰삭스 제너럴 퍼포스 슈 옐로우 컬러 신었습니다. <laughs> 실물 깡패다. 퍼스트 컬러 그레이보다 이게 더 낫다. 뭐 등등 뭔가 좀 상당히 어, 오버스러운 편향된 후기다라고 저는 봤었거든요. 이 제품을 처음 구매를 하려고 망설였을 때 퍼스트 컬러와 이 컬러 중 어떤 걸 구매할지 아마 많은 분들도 고민을 하셨을 거예요. 지금 어, 회색 이 트레이닝 팬츠에 신었는데 뭐 여기에도 나쁘지 않고 당연히 청바지에 엄청나게 잘 어울려요. 이제 유저분들, 다른 유저분들 코디해 놓은 거 보면 청바지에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이제 평소 신는 사이즈대로 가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발 안쪽에 공간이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다만 이제 피팅감이라든가 뭐 어퍼의 어떤 소재로 인한 착화감 측면에서는 좀 투박해요. 네, 투박합니다. 자, 한번 일어서 볼까요? 자, 이렇게 일어서서 밑으로 내려다 보니까 나이키 빈티지류 운동화들의 어떤 디자인과 느낌이 조금 납니다. 네, 그래서 더 이쁜 것 같아요. 데일리 슈로 신었을 때 전혀 무리 없게 잘 신을 수가 있겠다 싶고, 그리고 cushioning은 아, 아까 제가 <laughs> 말씀드렸듯이 똑같은 와플 sole이라도 전부 제품마다 조금씩 cushioning이나 어떤 그런 부분들이 다르거든요. 근데 이 제너럴 퍼포스 슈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outsole, 와플 outsole이 좀 두꺼운, 두꺼워서 그런지 몰라도 어, 좀 하드한 편이에요. 네. 제가 지금까지 신어본 와플 sole을 갖고 있는 운동화 중에서 이 제너럴 퍼포스 슈가 가장 하드한 cushioning을 갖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진짜 컬러 이쁘네요. 음, 너무 이쁘다. 그리고 탁 이렇게 보이는 이 고리, 빨간색 고리 디테일이 아주 매력적이죠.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요. 네, 많이 팔린 이유가 있어. 뭐 편하고 불편하고 그걸 떠나서 그냥 신자마자 와 이쁘다. 자, 제너럴 퍼포스 슈 옐로우 컬러 시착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이키 톰삭스 제너럴 퍼포스 슈 옐로우 컬러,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전작에 비해서 워낙 저렴하고 대중성까지 갖추고 있어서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 유행하고 또 다 비슷비슷한 그런 제품들에 이제 식상해진 분들에게 이 제너럴 퍼포스 슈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비진스였고요. 안녕!